공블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정입니다. 네, 이십구 일부터 민경 언니의 화보, 액티러블 화보가 공개되었는데 다들 보셨을까요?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애슬레저의 뜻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Athletic, 운동경기와 레저, 여가를 합친 스포츠웨어 업계 용어로 가벼운 스포츠라고 정의되어 있다고 하네요. 사실 요새는 굉장히 스포티한 코디로 많이 사용하시고 애슬레저 룩이라고 꼭 운동할 때만 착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 화보에는 조금 더 편안하고 민경 언니의 발랄한 운동 잘하는 언니의 면모가 잘 드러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동안의 화보와는 조금 다른 민경 언니였습니다.
와, 이번에도 민경 언니의 화보는 완벽했습니다. 민경 언니를 따라하기 위해서 저 이렇게 헤어피스도 붙여봤어요. 그러면 민경 언니의 애슬레저룩 화보 리얼핏 시작합니다.
이 제품 소재가 면 제품이고요. 이 제품 안감 보여드릴게요. 안감에 이 제품은 약간 수건 같은 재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룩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 제품명은 옆에 올려놓을게요. 네, 이 제품 일단 자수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 같아요. 컬러는 일단 베이지랑 아이보리 딱 그 정도 사이라서 조금은 노란기 도는 약간 크림 컬러 정도의 색깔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위에는 일반 맨투맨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밑단까지 전부 다 시보리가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실 것 같고, 이 제품은 여러분 맨투맨보다 스커트입니다. 스커트 보시면 여기 주머니 옆에도 이렇게 액티러블이라고 적혀 있어요. 기장감은 제가 지금 키 백육십육 기준에 무릎 조금 위에 올라와요. 근데 허리가 밴딩이 이만큼 들어가 있고 거기다가 이렇게 끈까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기장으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컬러감 자체가 굉장히 좀 너무 베이직한 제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랑 민경 언니처럼 이렇게 포인트 신발로 느낌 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면 제품이라서 그냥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 보여드리면 이렇게 약간 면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착장입니다. 보시면 액티러블 해가지고 자수가 크게 박혀있고, 이 제품은 맨투맨보다 카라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귀여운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붙어있어요.
왜냐면 조거 팬츠 제가 항상 너무 갖고 싶었는데 제가 다리가 있다 보니까 사실 저한테는 조거가 너무 슬림한 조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조금 봉긋한 느낌의 조거를 갖고 싶었는데 이 제품이 또 그렇게 나와서 구매할 예정이고요. 제품 지금 제가 바지 사이즈 이 번 사이즈를 착용을 했는데 굉장히 박시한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역시나 주머니가 있고 이 제품은 절개가 살짝 언발이에요. 그래서 약간 언발이라서 살짝 유니크한 느낌을 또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조거는 진짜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정말 활용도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없으시다면 이번 가을에 추천드릴게요.
이 제품 굉장히 부드러운 제품의 니트 소재예요. 되게 짜임새를 보시면 되게 촘촘한 거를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안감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블루랑 화이트랑 이렇게 살짝 섞인 듯한 이런 느낌으로 해서 배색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짠! 자, 세 번째 룩입니다. 바람막이 굉장히 소리 들리세요? 조금 너무 뻣뻣하지도 않고 너무 부드럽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의 적당한 정도의 두께감에 이렇게 다 안감까지 있고요. 소매는 이렇게 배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밑단도 똑같이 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이 파란색. 굉장히 되게 쫀쫀해요. 솔직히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레터링이 구겨지거나 많이 늘어지기 일반인데 이 제품은 그렇지도 않은 정도? 그래서 되게 이거는 딱 입었을 때 아, 촉감 되게 좋다라는 느낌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장감은 여기까지. 그래서 카라 부분까지 있기 때문에 되게 귀여운 느낌으로 청바지나 저처럼 스커트에 입으시면 되게 귀엽게 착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스커트 스판성으로 인해서 되게 편안하게 착용 가능해서 조금 사이즈가 좀 반반 걸치신 분들은 오히려 한 치수 작게 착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정 사이즈대로 입어도 굉장히 잘 늘어난다는 거. 짠! 자, 네 번째 착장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에 셔츠를 받쳐 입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맨투맨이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맨투맨인데 셔츠 하나만 받쳐 입었을 뿐인데 느낌 너무 다르지 않아요? 약간 학생룩 같은 느낌? 그래서 이 제품 근데 제가 안에 셔츠를 껴입었지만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사이즈 입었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었어요. 이거 역시 딱 잡아주는 시보리라서 이거는 처음에 보여드렸던 핑크색보다 더 쫀쫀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저처럼 이렇게 해서 스커트랑 해서 그냥 깔끔하게 느낌으로 착용해주시는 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꽈배기로 다 되어 있어서 되게 포인트로 입으실 수 있고 굉장히 원단 자체가 부드러워가지고 피부 예민하신 분도 충분히 입으실 것 같아요. 보시면 소매 부분 이렇게 시보리 다 잡혀있고 안에도 이렇게 꽈배기 모양으로 잡혀 있습니다.
짠! 다섯 번째 착장입니다. 자, 이렇게 골프 느낌의 <laughs> 제품을 착용을 해봤는데 이 가디건이 딱 어깨선이 너무 내려가지 않아서 어깨가 있으신 분들도 굉장히 부해 보이지 않고 슬림하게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 가슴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한 치수 조금 넉넉하게 해주시거나 안에 이너 아니면 똑딱이 같은 거 단추 꼭 필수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스커트 부분입니다. 스커트 역시나 이게 자수 보이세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새 이제 에프더블유에는 제가 듣기로는 미디 기장의 제품이 조금 유행이다 보니 미디 기장으로 플리츠가 나왔어요. 그래서 짧은 플리츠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역시 면 제품입니다. 안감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 제품도 살짝 수건 느낌이에요. 이쪽 배색 쪽은 면 제품이라서 꺼끌거리지 않는 앞쪽에 겉감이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실 거예요.
짠! 여섯 번째 착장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핑크색이랑 비슷하게 트레이닝 세트처럼 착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역시 카라가 있고 이거는 반집업이라서 좀 너무 올라오는 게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집업으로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배색 자체가 파란색이기 때문에 셋업으로 입어도 전혀 이질감 전혀 없고요. 그냥 딱 봐도 아, 세트구나 싶은 제품이에요. 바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 이렇게 트임 보이시나요? 트임 때문에 답답하거나 아니면 조금 와이드해서 신발 때문에 신발에 조금 잡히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좀 굽이 있는 거나 신발이 조금 큰 어글리 슈즈 같은 거 같이 착용하셔도 굉장히 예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 착장으로 갈아입을게요. 안녕! 슈! 짠! 마지막 착장!
약간 살짝 광택이 나는 소재의 이런 바스락거리는 소재입니다.
짠! 네, 약간 아노락이 생각나는 그런 원피스예요. 여기 끈 자체도 저는 얇지 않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굉장히 두꺼운 끈이라서 어깨가 안 아프고 끈이 끊어질 염려가 없고요. 거기다가 이 지퍼 진짜 들어가요, <laughs> 여러분. 여기 그냥 간단하게 립스틱이나 카드 몇 개 넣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허리 밴딩. 이거 끈도 굉장히 길게 나와서 리본을 묶어도 충분하게 기장감 남아서 되게 이쁘고요.
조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늘어나는 고무줄까지. 근데 기장감 자체도 너무 짧지 않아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바스락거리는 원단에 그냥 딱 가을가을하게 셔츠나 저처럼 티셔츠, 맨투맨 어느 거랑 다 같이 입으셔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제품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